기획과 전략을 토대로 모든 브랜드에 적용 가능한 만능 실무 프로세스를 알려주는 이번 클래스로 경쟁력 있는 브랜드 디자이너로 거듭나세요. 안녕하세요. 브랜드 디자이너 나하나입니다. 저는 BAT, 토스, 모베러웍스 등 in-house부터 에이전시까지 다양한 업계에서 브랜딩을 경험했으며 현재는 프리랜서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성공하는 브랜딩, 미적 아름다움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기획과 전략을 중심으로 브랜딩을 배우는 것은 쉽지 않죠. 탄탄한 기획부터 실행 단계까지 이번 강의를 통해 실무 브랜딩 프로세스를 따라가며 브랜딩에 대한 관점을 넓혀보세요. 인터뷰 질문지, 스케줄표 등 실무에 필요한 각종 템플릿까지 모두 제공되는 이번 강의와 함께라면 이전보다 매끄러워진 실무 프로세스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유기적이고 체계적인 워크플로우를 경험한 후에는 이를 토대로 여러분만의 브랜딩을 완성해봅니다. 이번 클래스로 나의 브랜딩을 경험하고 넓은 시야와 날카로운 분석력을 가진 브랜드 디자이너로 거듭나세요. 저는 브랜드 디자이너 나하나입니다. Coloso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